안녕하세요. 나래노리 나래 나래입니다. 오늘은 바질레몬셔벗이랑 마카롱이랑 그리고 크로크무슈, 티라미수 케이크까지 시켜봤거든요. 크로크무슈, 바질레몬셔벗, 블루베리 마카롱, 그리고 딸기 마카롱이에요. 신메뉴라서 한번 시켜봤는데 되게 상큼하고 되게 시원하고 맛있네요. 약간 레몬 슬러시? 바질향이 나는 레몬 슬러시 맛이네요. 치즈가 가득한 크로크무슈예요. 진짜 부드럽고 맛있네요. 어, 오늘도 메뉴 성공했네요. 사무실 식구들이랑 같이 먹을 간식들이랑 케이크 챙겨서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그리고 이따가 여기 완전 줄 서서 먹는 호떡집이 있거든요. 저희 사무실 근처에 완전 대박집이에요. 대박집. 어, 거기 가서 호떡을 먹고 그리고 한우 맛집에 갈 겁니다. 제가 스타벅스 마카롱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딱 보니까 오늘 좀 오랜만에 왔는데 원래는 이렇게 동글동글한 마카롱이잖아요. 근데 딱 보니까 딸기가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변신을 했네요. 하트 마카롱, 딸기 마카롱. 사무실 근처 스타벅스 창가 쪽이거든요. 평일 오후라서 그런지 되게 평화롭네요. 짠! 진짜 완전 달콤해요. 달콤 그 자체예요. 다 먹고 이렇게 세 개가 딱 남았는데 요거는 우리 사무실 식구들이랑 같이 먹을게요. 대박 호떡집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